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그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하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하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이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기대되는 은혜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순종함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씀의 순종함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모세를 통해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상번제와 안식일 그리고 얼싸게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배라는 것이 뭘까요? 예배가 예, 예배를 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예배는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드려야 됩니다. 내가 좋은 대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참 좋은 마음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건 어떨까요? 전에 이제 발람이, 아, 발락이 발람을 데려다가 일곱 제단을 만들고 그 제단마다 소 한 마리씩 드렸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걸 하나님 받으셨을까요? 안 받으셨을까요? 왜요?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 단을 쌓을 때 단을 몇 개씩 쌓는 것 보았습니까? 보았, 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나 발람이 어, 제단을, 일곱 제단을 쌓는 것은 많은 신들에게 드리는 제사, 제단이잖아요. 일곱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대체로 일곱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잖아요. 근데 성경을 보면 어, 엘리야의 때에도 어때요? 갈멜산에서 번제단을 쌓을 때에도 하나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많은 제단을 쌓았고 많은 제물을 드린다 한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 아니면 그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저 지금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본 것이 뭐예요? 상번제, 안식일, 얼삭, 또 오늘 또 어, 유월절과 무교절, 칠칠절, 어, 예배를, 제단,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이제 어, 뭐랄까요? 다른 제물을 드리지 않습니다만은, 근데 구약, 어, 지금 이때는 어떻게 해요? 모일 때마다 짐승을 잡아 드려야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 고민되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예? 제물, 예물이, 예물이 고민됩니다. 예배, 예배 때마다, 매 제사 때마다 드려지는 제물들이 뭐 지금으로 하면 많은 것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소 한 마리 드리라고 하면은 과연 드릴 수 있을까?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그 예물을 드리라고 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그, 감, 그 예배를, 그 예물을 감사히 드릴 수 있도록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실 것을 말, 암시해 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예물을 드리는 거 없는 가운데 너희들이 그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드릴 수 있도록 풍성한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삭 때에도 기근을 만났어요. 기근을 만났음에도 이 이삭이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 어떻게요? 기근 때에도 백 배의 소출을 거뒀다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그걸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하나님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예배할 것인지 그 때마다 그 드린 방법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는 유월절에 유월절과 무교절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이 유월절은 어떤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절기들, 그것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 예배가 누구를 위한 것이냐라고 할 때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나를 위한 것일까요? 내가 좋잖아. 예배, 내, 내가 나 좋으라, 내 마음 편하고, 내가 뭐 복받고? 아니요. 그게 우리가 참 중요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또 절기를 지키는 것, 누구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 이날의 주일은 일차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이시, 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것이 뭘까요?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은요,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하느냐? 내가 어, 여기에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드려진 마지막 재앙이 뭐예요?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그 장자의 죽음을, 그 장자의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장자의 재앙이 임할 때 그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잡아 그것을 그 피로 문설주의 좌우 인방과 문설주의 바름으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신 그 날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잖아요. 그렇게 이제 그날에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 그래서 어제, 어제 말씀 안식일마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예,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날, 그러니까 주, 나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죽음의 사자를 명하여 장자의, 장자를 죽일 때에 어린 양을 잡아 그 어린 양을 먹고 그 피는 문설주와 좌우 인방의 바름으로 우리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것, 그것을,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은 유월, 유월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갔다라는 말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날을 이제 기념하고 그날이 유대의 명절이고요. 그날을 기억해서 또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그 날을 이제 명절, 어, 무교절을 지키게 됩니다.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은 어떻게 해요? 무교절로 지키는데요. 무교절을 지키는 동안에는 어떻게 해요? 이 기간 동안 모든 백성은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누룩을 넣고 안 넣고는 음식 만들 때 많은 차이가 나요. 그죠? 누룩을 넣은 것과 넣지 않은 것 어떨까요? 뻣뻣하고, 그죠? 누룩을 넣는 것을 부드럽게 만, 발효시켜서 부드럽게 만들어 그것을 먹기 좋게 만드는 것이지만은, 어, 이 말은 이제는 무교절 기간에는 우리들의 입맛에 맞는 맛있는 빵을 포기해야 된다는 사실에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또 이 무교절 기간에 이렇게 이러한 빵을, 이거, 이러한 빵을 먹는 것은 뭐냐? 그렇게 급하게 또 이스라엘의 고난에 이스라엘, 급하게 나왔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유월절, 유월절 뒤에 따라 나오는 무교절 첫날에 온 백성이 거룩한 성회로 모여야 합니다. 성회로 모일 때에 이때 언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제사와 경배를 드리는데요. 이날에는 아무런 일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날을 특별히 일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또, 어, 이 무교절이 맞춰지는 그때 제칠 일째 되는 날에도 일을 하지 말고 성회로 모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무교절기를 지키는 칠 일 동안에 순서대로 날마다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의 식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또 어떻게 해요? 상번제와 또 전제 외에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거룩한 예물들을 드려야 했습니다. 예물을 바치는 것, 누구 생각대로, 누구 방법대로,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 그것은 뭘까요? 참 무교절, 그러니까 유월절에도 유월절을 지키고 또 무교절을 첫날과 마지막 날, 마지막 날에 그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지금이야 우리가 뭐 쉬면 좋죠. 그죠? 쉬면 안 좋아요? 그리고 달력 받아보면 뭐부터 볼까요? 예? 뭐부터 볼까요? 달력을 보면은 내년은 기분 좋은 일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어, 설날 저도 봤는데 설날이 수요일이고 그 앞 전후로 해서 쉬고, 직장 다니는 사람은 월요일만 휴가 월하고 월요일하고 금요일만 휴가 내면은 십 일 이상은 쉴 수가 있고, 또 추석 때인가요? 그때 보면 이십 일을 잘하면 이십 일을 쉴 수 있다고 하고요. 참 좋은 때입니다만은, 그러나 이 당시는 어땠을까요? 하루를 쉰다는 거? 어떨까요? 하루를 쉰다는 것은 어때요? 그 하루에 먹을 것, 그, 그것을 다 포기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그날을 쉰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개인적인 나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믿음이에요. 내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또한 그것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 되길 원합니다. 내가 이거 해야 되는데 참 많은 일에 매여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에 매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며, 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살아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배를 단지 우리가 주일에 예배 한 시간 드려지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 살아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우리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